아, 왜 가, 가격이 계속 바뀌어?
ਫੁੱਲ ਡਰਾਈਵ ਥਰੂ ਚੱਲਦਾ ਰਾਜ ਇਸ ਟਾਈਮ ਬਿਲਕੁਲ ਹੀ।
아, 여기
좋아 보인다 이거.
ਹੂੰ।
금액이 이십 분 탔는데.
ਭਾਈ ਕੀ ਹੋ ਗਿਆ ਜੇ ਮੈਂ ਮੁੜਨ ਗਿਆ ਪੰਜਾਂ ਮਿੰਟਾਂ।
셀프 체크인 할까 그냥? 백오십 빼도 돼?
안 돼.
일 층에서 게이득?
월리를 찾아서의 수준.
윌리라고.
빨래하는 사람.
왜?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Merry Christmas. 몰라.
나 나초 좋아해.
여기는 우리가 생각한 나초랑 달라.
뭐가 달라?
토마토, 토마토 소스랑 아보카도랑 고기가 다 들어있어. Thank you. 아니, 이거는 사실 나초가 아니라 그러면 나초 with 아, 아보카도 with beef라고 해야 되지. 나초라고 팔면 난 나초만 나온 줄 알았지. 난 나초가 무슨 삼만 원인가 했잖아.
근데 우리 지금까지 시켰던 나초 다 이랬잖아.
그렇긴 해.
받아들여야지.
우리가 생각한 나초랑 좀 달라.
오늘은 기념품 털러 갑니다.
에디스 마켓.
야, 한 세 시간으로 잡았어요.
기내용 가방 하나 사가지고 다 때려 넣을까?
바람이 이게 맞아?
미쳤다, 미쳤다.
Wow.
해리.
해리. 노스 시드니로 오니까 갑자기 여유가 생겨요. 뺑한테 줬는데.
이십오 달러. 어?
앙탱한테 줬는데. Hi.
정말 왜 거꾸로 신었어? <laughs> 이거 어제, 어제 신었던 거야? 어제 신었던 거야?
아니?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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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야. Wow. 배 터지게 먹고 들어온 집이죠. 셀프 체크아웃 중. 짐이 어마어마합니다. 음.
혜민아, 우버 탈래? 어? 우버. 우버 탈래? 물어봤으면 대답을 해. 내가 해야지? 어?
저희는 시드니 두 번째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맨날 welcome drink를 줘요. 오늘도 짠!
Sparkling water 하루에 하나씩. Sparkling water, apple cider. 술 맛나?
음, 음. Wow. 시드니 대학교 가는 길. 무슨 주차장을 통해서 나왔어요.
이거 컨벤션. 진짜 예뻐.
시드니 대학교. 드디어 완전한 더위를 맛보고 있습니다.
사람 온다.
너무 예쁨. 여기도. 요.
기념품 샵의 큰 손.
방수되는 투명. 노보텔 수영장은 완전 쪼만하다. 벌써 이틀 남았습니다. 그
음.
블루마운틴 투어 버스 탑승. 이곳은 호주의 시골. 여기서 뭐하라고 내려준지 모르겠음. 새 자매봉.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블루마운틴.
얼마인데? 그래?
추움.
화장실 가고 싶은데.
자, 갈게요. 하나, 둘, 십 초. 자, 핸드폰 좀 저기 불빛 좀 다 꺼주세요.
여섯 시에 시작하는 오늘의 아침. 어... 일찍 일어난 제가 밥을 많이 먹는다.
돼지가 된다.
스냅 사진 완료. 날씨 죽이네. 시드니 마지막 날 바닥에서 초밥 먹기. 맛이 어때요?
Good.
여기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? 오고 싶어 하시던 곳이었잖아요.
여기는 코카투 아일랜드. 온 지 오 분 됐나?
십 분은 됐을걸?
다시 돌아가. 저 찍먹 여행이다, 찍먹 여행. 그리고 얘는
오페라하우스 내부인데 사람 엄청 많다. 시드니 고기 뷔페에 오다. 우와. 시드니에서의 마지막 밤을 보러 가기 위해 잠깐 쉬고 가자고 했던 게 릴스 몇 시간 봤죠?
한 시간 반.
한 시간만 보다가 부랴부랴 아홉 시 반에 나왔습니다.
아홉 시 반입니다. 아, 아 진짜. <laughs> 이게 안 되네. 안 되네. 다시 다시 다시. 큐. 아, 나 진짜 인생을 열심히 살지 않았는데 어떡하다 이런 찬사를 만나게 돼가지고 진짜 복 터졌어. 어, 뭐야, 뭐 찍고 있어? 생활비가 뭐 축소 되는 거지.
보거스 인사. 보거스.
호주 진짜 진짜 끝.
호주 진짜 진짜 끝.